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네요. 진짜 오랜만에 뵙고.
그러니까 여기는 한 번씩 갔는데 여기만 처음 봐가지고
그쵸?
자기소개 한번.
아, 우리 아이엠그라운드 해야지.
I am ground를 모를 나이라서.
네. 안녕하세요. 저는 모델 리나라고 합니다.
리나.
네, 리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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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리 린씨세요?
당황스.
본명이 따로 있죠.
네, 본명이 따로 있고.
아, 이거 비밀이에요. 극비라서.
아, 극비야.
제 이름 극비입니다.
아, 에이전시에서 또 이렇게 말하는
신문세탁? 신문세탁 해야 돼가지고.
뭐 춘심 막 이렇게 막.
막 그런 이름 아니야.
아, 리춘식 씨. 리춘식.
너무 애기애기한데 오늘 술 마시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
네. 아니요, 술 마셔도 되고 99년생 21살입니다. 괜찮습니다.
나랑 친구네.
우리 자기소개 또 해줘야지.
안녕하세요. 저는 싱어송라이터이고 연기하고 프리랜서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슈 김정현입니다.
라이터.
슈요?
슈 김정현.
도박하셨.
편집.
그대에게 줄게요 나의 모든 사랑을.
아, 나 아까 인스타로 약간 염탐했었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, 염탐했었는데 아주.
딴 여자 사진을 그렇게 올렸더라고.
아, 저기요. 실장님.
난 never gonna change. I need you right now, you're gonna fade away. I don't wanna talk with the motherfuckers 내가 하는 말 들어봐. 여자들이랑
틱틱틱틱.
나는 저기 사진 찍는 사람이고요. 박찬목이라고.
반갑습니다.
네.
Well, I was driving on the freeway down the 405. I've been doing all I can just to stay alive.
몇 살 차이? 아, 죄송합니다.
몇 살 차이지?
4살인가?
곱하기 2 해도 맞네.
웃고 더블로 가.
오늘 한참 배워가야겠네.
그러니까.
그래야 될 것 같아요.
여기는 다 뭐, 처음 봤잖아.
여기는 약간 3인조 특공대 오빠들.
아, 오늘 약간 의상이 특공대인데?
그 드래곤볼의 기뉴 특공대라고 있는데 저희는 기무 특공대라고.
네, 기무 특공대입니다.
무슨 뜻이죠?
이제 저희가 이제 모델계에서 나이가 좀 많은 편이라서.
좀이 아니지, 제대로 엄청 많은 편.
좀 많이. 엄청 많은 편이라서
약간 싱어송라이터로 치면 이제 90대 초반 정도.
90대 초반이요.
그리고 약간
양인자 김희갑급이야.
아,
나의
선배님.
너무 젊고
아, 제가 또 네.
그 정도라서 이제 다른 모델들이 이제 치고 올라오는
근처에
네.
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저희 3인 견제해야죠.
견제하시나요?
당하고 있죠, 제가.
<laughs>
저희만 견제를 해요. 그 친구들은 저희 견제 안 해요.
네. 신경 났어요, 신경 났어. 뭐야, 쟤들 막 이러고.
그래서 자꾸 그 어린 친구들이 약간 치고 올려오려는 그 기세와 저희가 약간 그 자리를 지키려는 그 텃세라고 해야 되나요?
아, 텃세를 부리시는?
부리시는 것 같은데 약간.
누가? 뭐지?
아닌가?
아무도 모르는 것 같은데요?
우리만 그냥 자기 만족.
<laughs> 자기 만족.
정신승리.
정신승리라고 하죠.
아, 내 자리만 안 뺐으면 돼요.
정신승리.
전 이미 다 뺏겼습니다.
아닌 것 같은데.
모든 걸 다 내려놓았어요.
저입니까?
새로 시작하셔야죠.
하지만 아직 다크 왕자의 자리는 뺏기지 않았어요.
김수영 씨한테 이미 뺏겼어요.
<laughs>
다크왕자가 뭐죠?
여기 다크 왕자.
걔는 곧 은퇴할 거니까 수용 씨.
요즘에 김수영 씨 다시 방송에 많이 나오고
아.
요즘 다시 또
있던데.
다크로 밀어야 되는데.
근데 오늘 촬영을 하고 온 건가?
아니요, 저희 오늘 행사가 있어요.
아, 행사 무슨 행사? 뭐?
약간 바이브레이트하고 프로스펙스의 콜라보.
아.
여기요.
프로스펙스가 디자이너를 많이 바꾼 모양이더라고.
네, 많이 영해졌어요.
그래서 되게 좀 옛날에 필라가 막 초창기에 돈 쓰듯이 프로스펙스를 쓰던데.
맞아요.
디자인도 이뻐지고.
요즘 많이 살아난 추세라서.
오즈모를 너무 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 얘기하면서 조금씩 내려놔달라고.
아.
가운데 탁 내려놓고 아주 편하게 방송하시죠.
저기 누군가가 지시.
근데 이거 맥주를 좀
늑 슈님.
네.
마실까요?
아, 좋죠.
맥주를?
각자의 뜯는 방법을 한번 공개를 한번.
어?
아.
아, 안
아!
오!
오.
터프.
역시.
어? 한
와.
어?
번 더.
오!
오!
거침없이.
오!
됐어요.
대박.
실장님.
아, 시원하다.
오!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하테라 해야 되나?
아, 맞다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중에.
아, 모르구나.
오.
아유. 여기 빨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
네, 턱받이랑.
네. 턱받이랑 빨대가.
네.